아이터치온과 함께하는 창원 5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11기 동기생 1번 장인석과 6번 김기동이 서로 끌어주며 협공 의지를 나타내겠습니다. 득점으로 본다면 김기동이 장인석 뒤에서 승부 타이밍을 모색하는 그림이 나오겠지만 두 선수의 성향상 김기동이 먼저 때리고 이를 장인석이 몰고 가는 형태도 나오겠습니다. 따라서 쌍승식은 1, 6과 6, 1 중에서 선택하는 것이 기본이겠는데 확률은 70대 30으로 접근해야겠습니다. 판단이 쉽지 않다면 1, 6 중심으로 한 3복승으로 눈길을 돌려야겠는데 나머지 한 자리는 전일 끌어내기로 마크했던 2번 김이남이 위치적으로 가장 유리해 보여 1, 6, 2를 적극 추천드립니다. 단 김이남도 적극성이 뛰어나지만 4번 김경태 역시 무시 못할 전력으로 평가되는 만큼 3복승 1, 6, 4는 본전용 받치기로 권해드립니다. 아이터치온과 함께하는 창원 오경주 경륜팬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